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반짝반짝 성탄절 기쁨의 소식 전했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었네. 동방박사 별 따라 베들레헴으로 떠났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반짝반짝 성탄절 기쁨의 소식 전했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었네. 동방박사 별 따라 베들레헴으로 떠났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크리스마스는 누구 생일이야?
Jesus. 예수님 생일이에요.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birthday, Jesus. I love you. Merry Christmas. Happy birthday, Jesus. Merry Christmas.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오늘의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여기는 병원이에요. 응애 응애 응아 응아. 조금 전에 아기가 태어났나 봐요. 어머, 아기가 정말 예쁘네요. 아기야, 태어난 걸 축하해. 아빠 엄마는 너무너무 기뻐하네요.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이모, 삼촌 모두 모두가 축하하러 오신대요. 모두 모두 기쁨으로 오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성경에도 응애 응애 아기가 태어났대요. 우리 모두 그 아기를 만나러 가볼까요?
깜깜한 밤 동방박사 세 사람이 별을 보고 있었어요. 동방박사는 동쪽 나라에서 별을 공부하는 사람이에요. 별은 어떻게 생겼을까? 별은 무슨 색일까? 반짝반짝 별들을 보고 있었죠. 저, 저기 좀 보세요. 크고 반짝이는 별이 떴어요. 동방박사들은 깜짝 놀랐어요. 저 별은 분명 왕이 태어난다는 것을 알려주는 별이야. 동방박사 세 사람의 가슴이 콩닥콩닥 뛰기 시작했죠. 어서 어서 저 커다란 별을 따라가자. 왕이 태어나신 게 분명히 틀림없어. 얼른 왕을 만나러 가보자. 잠깐 잠깐. 우리 함께 왕께 드릴 선물도 가져가야지. 뚜벅뚜벅 뚜벅뚜벅 동방박사들이 말을 타고 커다란 별을 따라갔어요. 동방박사들이 왕을 만나러 갔어요. 동방박사 세 사람은 큰 성에 도착했죠. 아주 아주 커다란 성이에요. 반짝반짝 멋진 성. 세상의 왕으로 오신 그분이 여기 계실까요? 아니에요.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크고 멋진 성에 계시지 않았어요. 어? 커다란 병이 다시 움직인다. 그 별을 따라 우리 다시 가요. 왕은 어디 계실까요? 뚜벅뚜벅 또다시 말을 타고 동방박사들은 커다란 별을 따라 갔어요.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 위에 큰 별이 멈췄어요. 이곳까지 동방박사는 별을 따라 왔지요. 정말 이곳에 왕이 계실까? 동방박사 세 사람의 가슴이 콩닥콩닥 두근거렸어요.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쌩! 그러더니 문이 흔들리면서 마구간 안에 누군가가 있는 게 보였어요. 누굴까요? 동물들 사이에 구유에 누우신 아기가 보였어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태어나셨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고. 동방박사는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리고 동방박사 세 사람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선물로 예수님께 드렸어요. 동방박사 세 사람은 이 땅에 오신 왕 예수님께 엎드려 절했습니다. 깜깜한 밤 두리번 두리번 목자들이 양떼를 지키고 있었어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그때 하늘에서 밝은 빛이 비치었죠. 깜깜했던 밤하늘이 환해지면서 목자들은 갑자기 무서웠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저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러 온 천사랍니다. 기쁜 소식이요? 목자들은 깜짝 놀랐죠. 오늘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에서 구주가 태어나세요. 그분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예수님이세요. 어서 가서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님을 만나러 보세요. 천사가 이 기쁜 소식을 전하자 수많은 천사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어?
우리도 얼른 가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세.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힝! 나귀가 울어대며 무, 소도 울어대고 오잉 오잉 돼지도 울고 매 양들도 있는 마구간이에요. 목자들은 마구간 안으로 들어갔어요. 천사의 말대로 아기 예수님이 구유에 누워 계셨어요. 목자들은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그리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쁨으로 기뻐했답니다. 동방박사 세 사람은 이 땅에 오신 왕 예수님께 엎드려 절했습니다. 그리고 목자인 목동들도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오신 구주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절을 했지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이 땅에 왕으로 오셨지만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어요. 우리를 위해 섬기는 마음으로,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도 기쁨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드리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믿음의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은 누구신가요? 산타 할아버지인가요? 아니면 크리스마스 선물? No, no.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이 땅에 오셨어요. 동방박사들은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절을 했고요. 예수님께 유향과 황금, 몰약도 선물로 드렸지요. 목동들도 구원자이신 아기 예수님께 기쁨으로 경배드렸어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께 무엇을 드리고 싶나요? 우리의 사랑과 마음을 드리며 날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께 감사드리는 귀한 성탄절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이 땅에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또 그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구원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번 성탄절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감사드리는 은혜로운 성탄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주님에 대한 크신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놀라운 성탄절 되게 해주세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